안녕하세요, 유규상입니다. 오늘은 접영의 시작, 캐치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물밖 동작부터 가볼까요? 제대로 된 캐치를 알려드릴 건데요. 손을 앞으로 밀면서 가슴을 누르면 손이 벌어지게 되고 벌어진 만큼만 캐치해서 구부려서 몸쪽으로 붙이면서 당길 거예요. 이 동작을 할 때 전제 조건은 몸통이 유선형을 유지하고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 몸통이 죽어 있으면 가슴을 눌러도 손이 안 벌어져요. 일명 항아리, 과한 S자 물잡기인데요. 너무 S자를 의식한 나머지 손으로 과하게 S자를 그리면서 캐치하는 동작이에요. 너무 크게 벌어지는 만큼 저항도 심하고 힘도 과하게 들어가요. 요새 일반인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캐치 동작인데요. 웨이브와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저렇게 손이 아래로 갔다가 캐치를 하는데, 그렇게 되면 가슴을 누르지 못하게 되고 그럼 손으로 더 웨이브를 만들게 되는 잘못된 동작이에요. 이제 물속으로 가볼까요? 이렇게 손이 앞에서 버텨줘야 가슴을 누를 수 있어요. 이렇게 몸통의 유선형을 유지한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가슴을 누르면 자연스럽게 손이 벌어져요. 이게 캐치 끝이에요. 끝. 그럼 구부려서 몸쪽으로 당기면 돼요. 과한 S자 물잡기인데요. 자연스럽게 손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억지로 손으로 캐치를 하고 있죠? 저렇게 되면 접영을 하는 동안 팔에 힘이 계속 들어가서 어깨를 다칠 수도 있어요. 손은 우리의 진행 방향이에요. 우리는 앞으로 가야 되는데 손을 아래로 꽂게 되면 물속 아래에 들렸다가 앞에 가게 돼서 남들은 이십오 미터 할 때 이십육 미터, 칠 미터 하게 돼요. 그리고 손이 아래로 꽂게 되면 애초에 가슴을 누를 수가 없어요. 가슴을 누를 수가 없게 되니 웨이브를 손으로 만들게 되죠. 이 동작처럼 손이 앞으로 밀어줘야 돼요. 아래로 꽂는 게 아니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나가버리고 노래 끝이 났지. 캐치 꿀팁인데요. 캐치를 너무 아래까지 끌고 내려오면 미는 거리가 적게 돼서 앞으로 나가는 거리가 적게 돼요. 캐치는 위쪽에서 끝나야 미는 동작이 많아지게 돼서 몸을 앞으로 밀 수 있는 거리가 많아져요. 다음엔 접영 타이밍이에요.